저 소리 들었어?
나 다 삭제할 거야.
안녕하세요.
목표를 포착했다.
어? 공격이다! 도와줘!
지나갑니다.
죽여버릴 거야! 남자답게 좀비라 상대도 안 되는 아메리카사.
Yep, potato chip.
아, 죽겠다.
못 맞췄지로! 재미없어!
Nope. Nope. Nope.
이것은 수류탄이요!
이런 씨.
Good day for a swell battle. Now go!
I'm fast as fuck, boy. I'm fast as fuck, boy. Fast as fuck, boy. Still fast as fuck, boy.
안녕하십니까?
이봐 심영이, 어차피 죽어야 할 목숨이야. 우릴 원망하지 마라.
그건 무슨 소리야?
이봐요, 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세요.
죽어라 이 금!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何？ 못 맞췄지로!
알겠어, 칩시다. What? What the fuck?
죽어라!
쏘지 마세요. 나는 연구팀 직원입니다.
좋다.
은밀하게.
이놈의 자식 버려줘. 버려줘.
Oh, hi.
야야야, 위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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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병신아 위도.
Wait a minute. Who are you?
안 되죠? 대가리 못 쏘죠? 못 쏘.